제가 봤을 때는 상문에 지금 엮여 있는 형국인 것 같은데 혹시 상가집 갔다 오셨으실까요?
아,
최근에?
네. 얼마 전에 이게 갔다 오고 나서부터 좀 많이 안 좋아져서, 저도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좀 자꾸
언제?
보이죠?
네, 꿈에서도 나오고.
그래서 보이고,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수면제, 약을 많이, 그러니까 약을 먹고 죽은 약 냄새가 났었고, 보면은 자살로 가는 사람도 있고, 부모님 중에 한 명도 자살로 가는 게 보여요. 내가 봤을 때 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사주 한번 생년월일 좀 불러주시겠어요? 제가 둘러봤을 때는 지금 이제 이렇게 봤을 때는 삼재세요. 이제 첫 번째 제가 뽑은 깃발은 좋은 깃발이에요. 그러니까 재수 깃발 이제 이런 운기인데, 근데 이제 재수 좋은 일이 생겼다가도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악삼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좋은 삼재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어떤 청춘의 메인 이런 게 좀 보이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삼재가 제가 봤을 때는 상문에 지금 엮여 있는 형국인 것 같은데 혹시 상가집 갔다 오셨으실까요?
아,
최근에?
네. 얼마 전에
언제?
제가 봤을 때는
3주 정도 됐어요. 네.
얼마 안 되신,
걸로 보이시.
네네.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가족은 아닌 것 같아요.
가족은 아닌데 이제 제일 친한 친구 가족이 이제 좀 안 좋게.
예,
근데 혹시 여자분이신가요?
네, 친구 누나.
근데 그 누나분이 제가 봤을 때 결혼을 안 하신 것 같은데 맞으신가요?
네, 결혼 안 하시고 조금 힘드셔가지고 많이 마음이 좀 안 좋으셨대요.
예. 예.
근데 좀 안 좋은 선택을 좀 하셔가지고 최근에 이제 그렇게 돼버려서 다녀왔는데 이게 갔다 오고 나서부터 좀 많이 안 좋아져서 저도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좀 자꾸
보이죠?
네, 꿈에서도 나오고.
그래서 보이고, 뭔가 귀에 자꾸 들리는 것 같고.
네, 자꾸 이게 모르겠어요. 왜 그러는 건지는.
왜냐면은 지금 저한테 이렇게 점사를 보고 이제 저희는 직위라는 걸 받아요. 직위라는 걸 받는 게 뭐냐면 이제 본인이 지금 이렇게 오기 전에 제가 느꼈을 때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수면제, 약을 많이, 그러니까 약을 먹고 죽은 약 냄새가 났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잠을 계속 오는 거예요. 여기 오기 전까지. 그게 이제 제가 이제 그 사람의 행동이 느껴지는 걸 직위라고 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본인이 오면서 그 따라 들어오는 형국이 보이거든요. 그게 뭐냐? 상가집에 갔을 때 우리가 삼재이시면 내 몸주가 없는 형국이야. 그러면 그 상문집에 갔을 때 내가 이제 당연히 친한 친구의 누나이기 때문에 상에 가서 인사도 드리고 해야 되는데 이분이 왜 꿈에 보이는지 본인은 아세요? 모르겠죠. 왜 나한테 굳이? 가족도 아닌데. 지금 그래도 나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네.
근데 본인도 결혼을 안 하신 걸로 제가 보여요.
네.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학창 시절에 이제 고등학교 때 요 나이 때 이 누나하고 약간의 썸 좋아했던 것 같아요. 누나가 본인은.
응, 근데 친구는 몰랐던 것 같아.
아니요, 알긴 알았어요.
응, 알기는.
잠깐 그냥 조금 그러다가 친구 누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멀어졌거든요.
음,
이게 누나가 대학 가시고 그러면서.
음.
아,
근데 이제 누나가 제가 봤을 때 먼저 좋다고 고백을 한 것 같아.
그때 누구야?
다 이제 일하고 누나가
네.
그러다 보니
그러니까 이 누나가 그때 나이는 어렸지만은 본인하고의 마음이 이 누나는 정말 좋았던 거야, 본인. 근데 제가 이렇게 둘러봤을 때 본인도 성실하고 일이 안 풀렸을 뿐이지 되게 베푸는 것도 있고 누나가 싫진 않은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었던 거야. 사랑은 아니었지. 그때 나이는 사랑을 할 수 없고, 그다음 호기심.
없는 나이였.
본인은 호기심이었고 좋다 하니까 누나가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때는 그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올렸던 형국이지만 이 누나는 본인 말고 이 사랑을 하면서 살면서 이 누나가 남자한테 상처를 많이 받았던 거야.
네. 네, 맞.
내가 봤을 때 이 친구 집안에도 보면은 자살로 가는 사람도 있어. 부모님 중에 한 명도 자살로 가는 게 보여요. 내가 봤을 때 엄마야. 그 집안에 계속 이렇게 상문이 자살로 가는 집안이란 얘기예요.
돌아가신 건 알고 있었는데
이제 본인.
모르잖아.
몰랐어요.
근데 내가
네.
느꼈을 때는 자살로 가는 것 같아.
아,
그러다 보니까 이 집에는 자살기가 계속 따라다니는 원흉이고 본인은 우리 같은 직성도 강해요. 본인 집안도. 그러니까 이 무당을 해야 된다는 얘기.
게 아니라
네.
본인도 직업을 갖는다라고 하면 새소리가 나거나 내가 이제 음악 소리가 난다거나 배우가 된다거나 연예인이 된다거나 이런 사주를 갖고 있어야 되는 사주라고 나는 보여져요. 그러다 보니 이런 상가집에 가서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상문이 타는 게 아니라 본인 같은 사람이 내가 삼재인데 그런 상문에 갖고 이 누나하고 어떤 썸이 있었던 상황이니까 누나는 내가 그립다. 니도 나랑 같이 가자. 죽어보니 죽은 길도 외롭다라고 얘기해요.
얘기를 해.
지금 살면서도 내가 외로웠고 부모가 엄마가 없다 보니 내 의논 공론할 때도 없고 내 스스로 뭐 명을 못하고 갔는데 죽어보니 또 둘러봐도 내 손을 잡고 갈 사람이 없는 거야. 또 외롭다 이 말이야. 그러다 보니 이 3주밖에 안 된 이 누나가 구청을 또 돌고 있는 거지. 이 집안에 보니까 아빠가 여자들이 한 명도 아니고 두 번 이렇게 자주 바뀌었어. 내가 봤을 때는. 이 집안의 얘기를 하자면. 그러다 보니까 누나를 제대로 밥도 안 주고 차려주지도 못하고 그 상가집에 갈 때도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종교가 교회도 아닌데 대충 주고 만 거야.
좀
좀 창피하다고.
어수선하긴 했어요.
어,
네.
딸년이 죽었는데 기집년이 죽었는데 무슨 장례냐 이런 게 있어 아빠가.
네.
여자를 아빠는 막 갈아치우는 이런 성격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 누나가 본인한테 아는 얼굴은 본인이었던 거야. 그중은 내하고 니하고 그래도 알았던 세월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야야 나 좀 봐도 막 이런 형국이야 지금.
예전에도 좀 이게 상가집을 갔다 오면 좀 그랬었어요. 그분이 꼭 꿈에 나오거나 꼭 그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게 제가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사주 자체가 상문을 잘 탄다 이 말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상가집을 앞으로 갈 때는 본인을 이렇게 좀 비방을 하고 가야 돼. 그 비방이라는 건 뭐냐면 주머니에 고춧가루, 소금 이런 걸 조금 섞어서 마늘, 이 마늘 있잖아요.
네.
이 마늘 그런 조각을 좀 넣어서 주머니에 가지고 갔다가 주문을 다 하고 나오면서 그거를 이렇게 길에다 버려놓고 와야 돼.
네. 음,
그래 좀 안 따라붙지. 아니면 본인도 편하지가 않아. 일이 되는가 싶으면 이런 데 갔다 오면은 탄단 말이야. 재수가 있음에서도 불구하고 또 막힌다고. 이 누나를 본인이 굿하고 이럴 수는 없어.
네, 네.
내가 말하는 건 상문을 닫을 수 있는 거를 본인이 집에 가서 부정을 걷어야 되고, 앞으로는 본인이 또 좋은 일이 있을 때 문서를 쓰거나 어떤 계약을 하거나 회사에 이동 변수가 있는 형국에서는 그런 데 갈 때는 좀 조심해야 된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둘러봤을 때는 본인도 여자 때문에 마음 아픈 적이 있었다라고요.
네.
여자 때문에 마음이 아팠고 나도 많이 울었다니까 이 누나가 그것도 아는 거지 지금.
음,
죽어보니까 죽은 사람한테 다 느껴지고 보이니까 본인도 그 여자 때문에 상처를 받고 내 혼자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알았다라고 보여져. 내가 봤을 때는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형국도 많이 들어왔지만은 이제 치고 나가는 형국이고 이제 끝나는 형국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외로워하지 마, 자책도 하지 말고 우울증을 좀 극복해야 돼.
네.
그리고 사람을 만난다 해도 본인은 사람들하고 눈을 제대로 못 봐. 스스로 주눅이 든다고.
그런 게 있어요.
그지?
네.
그러기 때문에 이 귀신들은 그런 거 진짜 잘 알거든. 진짜 잘 알아. 그리고 본인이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이 직업이 어떤 일, 뭐 혹시 변화 변수가 있을 건지.
제 개인 이제 사업.
사업을 한다라고 하면 본인은 유통을 해야 돼.
네. 유통을
유통을 하는데도 유통을 할 때도 우리가 뭐 부품을 하느냐, 철제를 하느냐, 아니면 과자를 하느냐, 전부 다 다르면은 본인은 먹는 것보다 이런 철, 이런
아, 네.
유통 이런
그쪽 일을 하고 있기는 해요. 네.
그런 쪽으로 가야 되고, 그다음 사업을 하고 본인은 지금 이제 2년 동안 상문이 잘 타니까 항상 이 길은 좀 조심해서 상문을 좀 피해서 다녀야 된다라는 거.
지금은 그럼 그 누나.
그 누나 같은 경우에 집에 가셔가지고 제가 이제 이거는 뭐 가라고 해야 돼.
네.
누나 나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이따가 가시기 전에 이렇게 비방하는 거는 적어 드릴 테니까 그걸 가서 집에서 태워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이거를 해드리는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때문에 막히는 형국이 되게 오래 가요. 그러니까 이따 제가 적어주는 거는 꼭 집안에 화장실 가셔가지고 꼭 그거를 딱 태우시고 이제 제가 준비할 그 술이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또 알려드릴 테니까 해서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아니면은 운기가 안 풀려.
알겠습니다.
요거 한번 뽑아볼까요? 자, 오른손 하나만 뽑아보십시오. 자, 하나 더 뽑아볼게요.
네.
자, 하나 더.
자, 하나 더. 자, 이게 청춘에 간 조상들하고 이제 이런 거, 이 누나 막혀 있는 게 확실히 맞다. 이제 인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여줘야지 믿지. 아니면 제수기 빨래가 아까 빨간색이랬는데 그게 안 나오죠.
아, 네.
전에 운기가 풀리고 하는 형국이지만 이 누나 때문에 막힌다. 그러니까 상문살 조심하셔야 된다. 늘 본인 죽을 때까지 상문살을 조심해야 된다. 양쪽으로 하나씩 뽑아보시죠. 그러니까 이 여자 누나 잘 보내줘야 되는 형국 이거 그리고 친구분한테도 이 누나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하나도 남기지 말고 좀 태워주라고 전하세요. 그건 누나가 지금 나한테 얘기 좀 해주라고 하는 형국이라는 얘기예요.
알겠습니다.
이제 하나만 더 뽑고, 자, 오늘 비방하면은 자 좋은 걸로 가.
아,
내가 준 거를 주면은 딱 이렇게 이제 닦아진다 이 말이에요.
아, 네.
알겠죠? 그러니까 오늘 제가 해주는 대로 가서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